회담 세 시간 전 트럼프가 꺼낸 외교기술, 강훈식 비서실장이 직접 말합니다.
물론 그게 거래의 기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불안한 사람이었고 혹시나 그 기운으로 정상회담이 되는 거에 대해서 저는 매우 우려하고 있었던 상황.
그렇죠.
비교적 비서실장은 배석을 거의 다 해서 내용들에 대해서는 다 아는데 이번에 대통령은 정말 놀라운 집중력과 흡수력 그리고 그것을 재조합하는 능력을 보여주신 어, 이야기였습니다.
예.
비공개 오찬에서도 어, 우리 대통령께서 어, 미국의 대통령의 제 느낌에는 약간 트랩 트랩들이 있었는데 그런 트랩들을 유연하게 다 제거하면서 대화를 즐겁게 이끌어 나가셨고 정말 발군의 능력을 보여주신 회담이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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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서도 감탄하셨구나.
예, 예, 저는 뭐 아주 감탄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각자 보고한 전체 내용을 알고 있는 매단되는 사람으로서 저거를 다 취합해서 이렇게 적용하는 것 그렇습니다.
그렇죠. 상반된 보고도 있었을 텐데, 그렇죠? 그 상반된 보고 중에 엑기스를 뽑아서 재조합하는 거잖아요.
그렇습니다. 그리고 그 상황에 맞게 상대를 설득한 유효한 툴로 본인이 체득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렇게 만들어서 했습니다.
여러분은 이번 정상회담을 어떻게 보셨나요?